신라가 여섯 마을의 연맹체에서 하나의 나라로 점차 모습을 갖추어가던 그 시절 사로국의 왕위는 박씨와 석씨 가문이 번갈아 차지하곤 했다. 박혁거세로부터 시작된 왕통은 석탈해의 집권 이후 점차 가문의 경쟁이 격화되어 갔다. 그 가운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왕위는 박씨 아니면 석씨가 차지해야 한다는 인식을 갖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두의 예상을 깨고 또 다른 성씨, 김씨에서 새로운 왕이 탄생하게 되었다. 그가 바로 신라의 제13대 왕, 미추 이사금이다. 김미추는 단순히 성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주변의 이목을 끌었다. 사람들은 그가 박씨도 석씨도 아닌 제3의 성씨라는 점에서 혼란스러워했다. 그러나 그의 등장에는 단순한 우연 이상의 배경이 존재했다. 신라는 아직 완전히 중앙집권적인 국가가 아니었고 각 지역의 유력 가문과 족장들이 일정한 힘을 유지하고 있었다. 이 과정에서 김씨 가문은 점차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고 특히 미추는 그 지혜와 온화한 인품으로 귀족들 사이에서도 신망을 얻고 있었다. 그가 왕위에 오르게 된 데에는 단순한 혈통보다는 귀족 세력 간의 이해관계와 정치적 연합이 크게 작용했다. 당시 박씨와 석씨 간의 오랜 경쟁은 왕권의 약화를 가져왔고 신라의 중심 세력들은 안정적인 통치를 위한 중재자가 필요하다고 느꼈다. 김미추는 그러한 시대적 요청에 부합하는 인물이었다. 그는 어느 한편에 치우치지 않고 양가문 사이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인물로 여겨졌던 것이다. 미추는 즉위하자마자 눈에 띄는 변화보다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내치를 추진하기 시작했다. 그는 우선 농업에 힘을 기울였다. 당시 신라는 대부분의 백성이 농업에 종사하고 있었고 해마다 기후에 따라 흉작과 풍년이 반복되었다. 그는 물길을 정비하고 관개시설을 확대했으며 농기구의 보급을 장려했다. 또 가난한 백성에게 씨앗과 쟁기를 빌려주는 제도를 마련하여 모든 백성이 땅을 일굴 수 있도록 했다. 백성들은 처음엔 그의 정책을 의심스러워했지만 해마다 수확이 늘어나자 점차 그를 신뢰하기 시작했다. 또한 그는 귀족들의 권한을 무리하게 억제하거나 반대로 의지하지도 않았다. 박씨와 석씨 출신 귀족들에게도 일정한 권한과 명예를 유지하게 하면서 동시에 김씨 가문의 인물들을 요직에 하나씩 배치하였다. 이렇게 점진적으로 김씨 가문의 입지를 강화하면서도 박씨와 석씨의 반발을 불러일으키지 않으려는 절묘한 균형 감각은 당시로서는 매우 이례적인 것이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즉위를 달가워하지 않는 이들이 있었다. 특히 박씨와 석씨 가문 내 일부 강경파는 신라의 정통은 우리 가문에 있다며 김씨 왕의 즉위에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내기도 했다. 겉으로는 조용한 시기였지만 그 밑바닥에는 조용한 긴장이 흐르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미추는 이런 분위기를 악화시키기보다는 귀족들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는 방식으로 천천히 왕권의 기반을 다져갔다. 그는 지방을 돌며 백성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각 지역 족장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왕에 대한 충성심을 넓혀 나갔다.
또한 그는 이웃 나라들과의 외교에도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했다. 고구려, 백제와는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고 일정한 조공과 우호 관계를 통해 국경의 안정을 도모했다. 당시 고구려는 점차 세력을 키우고 있었고 백제 또한 만만치 않은 위세를 자랑하던 시기였다. 신라가 섣불리 충돌했다가는 국력을 소모할 우려가 컸기에 미추는 내정을 다진 후에야 대외적으로 발을 넓히겠다는 계산을 갖고 있었다. 미추는 또 하나의 중요한 유산을 남긴다. 그는 신라인들에게 김씨 가문이 왕이 될 수 있는 성씨라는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었다. 이전까지만 해도 김씨는 유력 가문 중 하나였을 뿐이지만 그가 왕위에 오르고 나서부터는 완전히 달라졌다. 사람들은 이제 김씨 역시 신라를 다스릴 수 있는 정통성을 갖춘 가문이라고 여기게 된 것이다. 이로써 신라는 세 성씨가 서로를 견제하며 균형을 이루는 다성씨 정치 체제로 나아가게 되었고, 이는 훗날 김씨 왕조의 본격적인 시작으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분기점이 된다. 그가 왕위에 있던 기간 동안 큰 전쟁은 없었지만 오히려 그의 통치는 신라 내부가 숨을 고르고 기초를 다질 수 있는 소중한 시기였다. 눈에 띄는 업적보다는 묵묵한 내정과 조율로 다져진 그의 정치 방식은 후대의 왕들에게도 하나의 본보기가 되었다. 백성들은 그를 두고 조용한 군주였지만 참된 왕이었다고 회상했다. 이렇게 김미추의 즉위는 단순히 한 명의 왕의 등극이 아니라 신라 왕권의 구조 자체가 변화하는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그는 격동의 시기 속에서 평화를 유지하고 백성의 삶을 지탱하며 왕실의 정통성을 새로이 써내려간 인물이었다. 그리고 그의 조용한 시작은 곧 이어질 김씨 왕조의 찬란한 시대를 예고하고 있었다.